자, 페이지 29쪽 로그의 밑의 변환인데, 참고로 밑을 왜 변환하냐면 로그는 밑이 똑같지 않으면 더하고 뺄 수가 없잖아, 그렇지? 그래서 밑이 똑같이 맞춰주려고 하는 작업이야. 그래서 일단은 준비했어. 로그 A의 B를 X라고 하고 로그 C의 A를 Y라 할게. 당연히 밑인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니어야 되고 B는 0보다 커야 돼. 그리고 C도 0보다 커야 되고 1이 아니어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저렇게 세팅했다면 요거는 뭐라고 적을 수 있냐면 지수로 바꿀 거야. 너 이름이 뭐니? 계속 그러는데 나는 A 밑이야. 밑은 넘겨. 그럼 있었다면 없어지고 요거는 뭐가 되는 거야? A의 X승이라고 정리가 가능한 거겠지. 너도 한번 정리해보자 같이. 요거는 A는 결국 뭐가 되냐면 C의 Y승이라고 딱 정리되는 거 맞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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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나도 알아. 나도 눈치 선생님 여기 A하고 여기 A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면 냈다 갔다가 대입해 주자구. 자, 그러면은 B는 C의 Y의 무슨 승? X승 되는 거 맞지? 자, 지수법칙 합시다. 그러면은 B는 C의 Y의 X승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지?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뭐, 로그로 바꿀게. 그러면 X 곱하기 Y는, X 곱하기 Y는 결국 로그, 요게 C의 B가 되는 거지. 자, 그때 X가 뭐였니? Y가 뭐였을까? 그러면 따라서 X 자리에 로그 A의 B 곱하기 그 다음에 로그 뭐였어? C의 A는 뭐가 된다? 로그 C의 B라고 적을 수가 있다 이거지, 그치? 그러면 결국 잘 봐. 여기서는 좀 야매스럽긴 한데 봐봐. 어차피 증명한 건데 봐봐. 그럼 결국은 이걸 조금만 우리끼리 대화로 뭐냐면, 우와, 여기 있는 밑에 있는 거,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진수끼리 약분하면 밑에 있는 거 그대로 밑에 오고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위에 오네요 선생님. 맞아. 알겠지? 원래 로그는 곱하기에 대한 공식은 없거든. 근데 유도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만 기억하자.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그냥 분수 약분하듯이 그냥 살짝 약분도 가능하다. 우리끼리만 약속이야. 알겠지? 꼭 기억해. 대신 밑에 있는 건 밑에 있고 위에 있는 건 위에 있는 거야. 아시겠죠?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로그 A의 B만 남겨놓고 이거 무리수이기 때문에 나눠줄 수가 있어. 뭐 나눠주자. 그러면 따라서 로그 A의 B라는 것은 나눠주시면 로그 뭐가 되냐면 C의 A 로그 야가 C의 B라고 정리 가능한 거지. 오케이. 그래서 밑이 다른 어떠한 형태의 A가 있다면 똑같은 밑인 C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바꿔 적을 수 있다는 게 로그의 밑변환이야. 즉 로그 예를 들어서 e에 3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밑을 바꾸면 돼. 선생님 좋아하는 숫자 뭐? 18, 18. 자, 로그 양은 얼마 되냐면 18에 얼마? 2. 로그 얼마? 이거는 18에 3이 되는 거 같지요? 아니 근데 아 진짜 미치겠다 여러분. 1로 가는 건 잘해. 근데 왜? 왜? Why? 이쪽으로 하면 안 돼. 느니까 다 왔다 다 돼야지. 즉 밑이 똑같은 게 있으면 이게 사라지고 밑에 거는 밑에 적어주고 밑에 건 어디다가? 밑에다가! 아니 위에 건 어디다가? 위에다가! 와서 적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거꾸로도 제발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 아시겠죠? 꼭 기억해주세요. 자, 그래서 밑 변환 공식이라는 것은 정리할게. 자, 어떤 로그라고 있었다고 한다면 눈에 안 아픈 로그, 색깔이 녹색. <laughs> 자, 로그 하는 뭐였냐면 A에 B가 있어. 로그 다 만족한 숫자들이야. 그랬을 때 나누기 로그 뭐가 한다고? 나는 C에 A와 로그 뭐가 한다고요? C에 B라고 밑을 통일감 있게 만들 수 있다. 그게 핵심이야. 자, 그러면 C는 뭔들 상관없다. C is 뭔들 상관없다. 그랬으면 아! 어우씨, 진짜. 자, 갑시다. 자, C는 뭐 상관없다. 그럼 만약에 C가 A는 어떻게 할까요? 상관없어. 뭐든. 그럼 뭐가 될까? 로그 A의 B는 로그 야가 뭐가 돼? A의 A에 로그 야는 뭐가 되는 거야? A의 B가 되는 거지. 참고로 로그 A의 A는 얼마예요? 1! 이에요. 그러면 로그 A의 B를 로그 A의 B 정도는 아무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쓰는 것 뿐이에요. 얘는 의미가 없었다. 괜히 분필만 떨어뜨리고 분필만 부러졌다. 슬프게. 자, 그러면 다른 거. 그러면 C가 뭐가 된다? B가 돼도 상관없다는 거지. 그러면 자, C에다 B를 대입해주면 로그 C에 아이고 A에 분필 떨어져서 정신없네. A의 B는 로그 요게 B의 A 분의 로그 뭐가 되냐면 누구? B의 B가 되는 거지, 그치? 로그 B의 B는 우리가 얼마인지 알고 있어. 1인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 B의 A분의 1이라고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한 개 더 적을게. 그러면 A를 집어넣은 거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안 한 것 뿐이야. 자, 그래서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로그 A의 B는 뭐와 똑같다? 나누기 로그 뭐 밑과 진수를 바꿔 적을 수가 있다. 대신 역수가 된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즉, 여러분, 이게 뭐야? 로그 e에 3이 있어요. 이거는 뭐가 된다? 이건 로그 3의 2분의 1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밑과 진수를 바꿔주시면 분수로 바뀐다. 오케이? 그럼 이거랑 똑같은 말이 뭘까라고 물어본다면 좀 바꾸는 게, 그러면 양의 종류를 쑥 넘겨. 이걸 쑥 넘겨. 슉 넘겨. 슉 넘기라고. 그냥 슉 넘기면 로그야 뭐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2에 3 아니 곱하기 로그 뭐가 되는 거야? 3에 2는 얼마다? 1이라고 되는 것도 맞지. 그럼 아까 우리끼리 약속했잖아. 밑과 밑이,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약분하고, 밑과 진수 똑같으면 약분하는데 이것도 약분해. 와우. 원래 이게 결국 밑변환 공식으로 성질을 써서 해야 되지만 우리끼리 약속이야. 밑과 밑이 똑같으면 약분해서 1 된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하자 이거지. 알겠지? 그러면 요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라가시면, 와, 로그 2의 3은 결국 얘는 이게 잘 똑같구나. 로그 3의 2, 미안. 로그 3의 2는, 로그 3의 2는 나 넘겨주니까 로그 뭐가 되는 거야? 야가 2의 3분의 1이 된다는 얘기지. 그 말은 즉, 밑과 진수의 자리가 바뀌면 무슨 수? 역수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역수. 다시 봐봐. 로그 2의 x를 k라고 한다면 k는 뭐와 똑같은 거야? 로그 요게 x의 2의 분의 1과 똑같은 거지. 그치? 밑변하니까. 그럼 이거를 뒤집어주고 이걸 같이 뒤집어주면 결국 로그 x의 2는 k분의 1 되는 거 맞죠? 아, 밑과 진수를 바꾸었더니 역수가 되는구나. 그 뜻이 알겠지? 밑과 진수를 바꾸어 주었더니 역수가 되고, 밑에 있는 건 밑에 거끼리, 위에 있는 건 위에 거끼리 약분해서 없어지고, 약분했다면 밑에 거 밑에다가 위에 거 위에다 적기로 약속했었다. 우리끼리만 약속이야. 원래 로그 성질은 없어. 알겠습니까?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로그 밑변환 공식을 정리를 했었고, 자, <clears throat> 쉬운 거, 아이고 힘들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잘 못 외우는 게 있거든. 뭐냐면 A에 로그, A의 로그 B에 C가 있어. 와, 로그 A에 B에 C. 그러니까 밑이 A고 지수가 로그인 거야. 밑이 A고 지수가 로그인 거야. 그럼 이게 뭔지 몰라. X라고 할게. 그러면 우리가 수학은 같은 짓을 같이 해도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 그렇지? 그쵸? 그럼 내 쌤에다가 양변에 뭐 할 거냐면, 어우, 기억 안 나네. 양변에 로그 뭘 씌워줄 거냐면 B를 씌워줄게. 그리고 로그 이것도 뭐가 되냐면 B라고 해주고, 이것도 똑같이 로그 뭘 해줄 거냐면 B가 되는 거야.
그럼 로그 B의 A 진수고 진수의 거듭제곱이 알 거지. 다시 엎드려 나와서 미안합니다. 로그 B 밑 진수 거듭제곱 어디로? 앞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렇지? 자, 앞으로 가주시면 로그 B에 C가 있고 곱하기 로그 이게 B에 A가 있고요. 이게 뭐가 된다고? 로그 이게 B의 X가 되는 거라고 적을 수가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이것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baby 자리 바꿔. 그러면 로그 양은 뭐가 되냐면 B의 A 곱하기 로그 이게 뭐가 되냐면 B의 A가 될 거고, 감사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B의 A, B의 A, B의 C, B의 C가 될 거고, 이건 똑같아요. 그냥 로그 뭐가 되는 거야? B의 X가 되는 겁니다. 똑같이. 그러면 앞으로 나왔던 건 다시 어디로? 아, 위로 갈 수 있다, 그치? 다시 위로 갈 수도 있어. 앞에 있는 건 위로 간다 했어. 그러면 결국 로그 B의 C에 위로 올라가는 게 뭐였지? 로그 B의 A가 될 거고, 이게 계속 로그 뭐였던 거야? B의 X였던 거지. 그 똑같이 로그 B의 B를 했다면 똑같이 로그 B의 B를 어떻게 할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없을 싹 없어지면 되는 거야. 와. 그러면 이 X가 뭐였던 거야? X가 이거였던 거지. 그럼 따라서 X가 이거였다니까 A의 로그 B의 C는 C의 로그 뭐와 똑같은 거야? B의 A와 똑같다. 아, 지수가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지수는 밑이 A고 지수가 로그로 표현되어 있는 지수는 밑과 여기에 로그의 진수를 서로 자리를 바꾸어 적어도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고 똑같다는 얘기 되는 거야. 밑과 밑을 바꿀 수 있다. 밑과 지수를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볼게. A의 로그에 B의 C는 뭐와 똑같다? C의 로그에 얘는 뭐가 되냐면 B의 A가 된다고 우리가 좀 알아둬야 돼. 밑과 진수를 바꿔 적을 수 있다 라는 얘기. 와, 되게 길었다. 거의 다 했어. 두 개 안 했구나. 한 개 남았네. 한 개 더 안 했구나. 자, 미안합니다. 한 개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해볼게. 여기서 시작해야 되겠다. 여기서. 자, 다시. 자, 로그 선생님이 A의 M승, P승 돼. 로그 A의 P승, 그 다음에 B의 Q승 이렇게 있으면, 자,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이거는 뭐가 되냐면, 로그 이게 C의 A의 P승, 로그 C의 B의 Q승, 앞으로 슝 P 이 곱하기 로그 이게 뭐가 되냐면 C의 A, Q 곱하기 로그 뭐가 되냐면 C의 B가 됩니다.
그래서 PQ는 아, 보이는지 모르겠어. 잘리면 안 되는데. 자, PQ 다시 적으면 이건 P하고 Q 아니 곱하기 야는 로그 이게 C의 A 로그 이게 C의 B가 될 거고, 자 그러면은 말했다 밑과 밑이 똑같으면 사라지고 그냥 여기 밑에 이거 위에 적어주면 된댔잖아. 그러면 결론 P분의 Q는 로그 뭐가 되는 거야? 아니, P분의 Q 곱하기 로그 A의 B가 된다. 무엇이? 로그 A의 P승 그 다음에 B의 Q승이. 즉 그 말은 밑에 있는 거듭제곱, 진수에 있는 거듭제곱, 그건 느낌이 없잖아. 밑에 있으면 밑에다 곱해주고 위에 있으면 위로 나가면 되는 거야. 밑에 있으면 밑에, 위에 있으면 위에. 그럼 지금 뭐니? 로그 내가 9, 8 이렇게 있어. 그럼 이거는 로그 뭐가 되는 거야? 3의 제곱 2의 3승이면 밑에 있는 건 밑에 던져주고 위에 있는 건 위에 던져줘서 로그 뭐라 적으면 된다고? 3의 2라고 적어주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죠? 됐습니까? 휴. 자, 그래서 좀 정리할게. 자, 이제 긴데 이거. 자, 그래서 여기서 한 개 더 추가시키는 게 로그 A의 N, B의 M 승은 N분의 M, 그 다음에 로그 이게 A의 B가 된다는 것까지 정리했어. 자, 그리고 마지막 성립이야. 마지막은 쉬워요. A의 로그 밑이 똑같은 거야. A의 B는 뭐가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야는 밑 지수 A의 주목승, A의 주목승인 거 맞지? A의 주목승, A의 주목승이 세모, A의 주목승이 세모, A의 주목승이 세모니까 넘겨 주목은 로그 A의 세모. 휴, 됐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나요? 베이비. 그치? 이게 뭐가 된다는 거? B가 된다는 거 자연스럽게 알 수 있지. 그치? 그래서 A의 로그 A의 B는 결국 밑과 밑이 같으면 정답이 뭐라고? 요게 살포시 너 여기와가 되는 거라고. 이게 B가 된다는 얘기지. 즉 우리가 3의 로그 3의 5는 정답이 5라고 적어주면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휴, 진짜 많은 걸 설명도 했는데 중요한 건 증명도 나름 중요하긴 해. 그치만 우리가 삶에 어쩌겠니? 증명하는 건 결국 외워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꼭 외워주시고요. 자, 우리 페이지 29쪽 접었습니다.